절간소녀와 빔의 철학. 채움과 비움의 경계에서. 제15편 몸속의 우주. 어느 날 아침 정아는 목이 아파서 깨어났다. 며칠 전부터 감기 기운이 있었는데 하루아침에 목소리가 거의 나오지 않을 정도로 악화되었다. 정아야, 병원에 가봐야겠다. 효산 스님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씀하셨다. 괜찮아요. 며칠 쉬면 나을 거예요. 정아가 쉰 목소리로 답했다. 아니야, 성대에 문제가 생기면 안 되니까 제대로 진료받아보자. 수보리도 걱정했다. 오늘은 학교도 쉬고 병원에 가거라. 태안에는 큰 병원이 없어서 대전의 한 종합병원까지 가야 했다. 이비인후과에서 진료를 받은 정아는 다행히 단순한 급성 후두염 진단을 받았다. 약 잘 먹고 목소리 사용을 최대한 자제하세요. 일주일 정도면 괜찮아질 거예요. 젊은 여의사가 말했다. 처방전을 받고 나오면서 정아는 명찰을 보았다. 이영의 이비인후과 전문의라고 적혀 있었다. 약국에서 약을 받고 병원 로비에서 기다리는 동안 정아는 우연히 이영의 의사가 다른 의사와 대화하는 것을 들었다. 영희야, 내가 말한 몸의 빈 공간에 대한 연구 어떻게 되고 있어? 아직 초기 단계예요. 하지만 정말 흥미로운 발견들이 있어요. 인체의 70%가 물인데 그 물 분자 사이의 공간이 생각보다 훨씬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죠. 어떤 역할? 에너지 전달, 정보 전달. 심지어 치유 과정에도 관여하는 것 같아요. 정아의 귀가 번쩍 뜨였다. 몸의 빈 공간이라니. 이것은 공과 관련이 있을 것 같았다. 조심스럽게 다가가서 정아가 말했다. 죄송하다만. 방금 말씀하신 몸의 빈 공간에 대해 좀 더 들을 수 있을까요? 이영의 의사가 놀라며 정아를 바라봤다. 어, 아까 진료받았던 학생이네. 왜 그런 것에 관심이 있어? 저는 불교 철학을 공부하고 있는데 공이라는 개념과 관련이 있을 것 같아서요. 이영의 의사의 눈이 반짝였다. 정말? 나도 동양 철학에 관심이 많아. 시간 있으면 잠깐 이야기해볼까? 이영의 의사는 정아를 병원 내 작은 카페로 안내했다. 먼저 자기소개를 해줄래? 중학생이 불교 철학을 공부한다니 신기하네. 정아가 자신의 이야기를 간단히 들려주었다. 태어사에서 살게 된 경위, 수보리와의 만남, 공철학 공부 등등. 우와, 정말 특별한 경험을 하고 있구나. 이영의 의사가 감탄했다. 선생님은 어떻게 몸의 빈 공간에 관심을 갖게 되셨어요? 의학을 공부하면서 항상 궁금했어. 인체는 대부분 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물 분자들 사이의 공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말이야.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요?
이영희 의사가 설명하기 시작했다. 예를 들어 신경 전달을 생각해봐. 뇌에서 손끝까지 신호가 전달되려면 수많은 세포들을 거쳐야 하지. 그런데 그 신호가 어떻게 그렇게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될 수 있을까? 신경세포를 통해서 전달되는 거 아닌가요? 그것만으로는 설명이 안 돼. 신경세포와 신경세포 사이에는 시냅스라는 틈이 있거든. 그 틈을 어떻게 신호가 건너뛰는지가 핵심이야. 그 틈이 빈 공간인가요? 표면적으로는 그래 보여. 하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그 빈 공간이 실은 엄청난 활동을 하고 있어. 정아가 흥미로워했다. 어떤 활동이요? 신경전달 물질들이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고 전기적 신호도 전달되고 있어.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것은 이영애 의사가 잠시 멈췄다. 뭐예요? 그 공간에서 치유가 일어난다는 거야. 치유요? 그래. 손상된 조직이 재생될 때 새로운 세포들이 어떻게 정확한 위치를 찾아가는지 아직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어. 하지만 그 빈 공간이 일종의 안내 역할을 하는 것 같아. 정아는 깜짝 놀랐다. 이것은 불교에서 말하는 공과 정말 비슷했다. 선생님, 혹시 동양의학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의학 말이야. 사실 나는 한의학에서 많은 영감을 받아. 정말요? 한의학에서는 기라는 개념이 있잖아. 몸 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흐른다는 거지. 네. 처음에는 과학적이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연구하면서 생각이 바뀌었어. 기가 바로 그 빈 공간에서 일어나는 현상일 수도 있거든. 정아의 눈이 커졌다. 그럼 경락도. 맞아. 경락이 물리적인 관이나 선이 아니라 에너지가 흐르는 공간일 수도 있어. 우와. 그럼 침술이 효과가 있는 이유도 특정 지점을 자극함으로써 그 빈 공간의 에너지 흐름을 조절하는 거지. 정아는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선생님, 그럼 명상이 건강에 좋은 이유도 설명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명상할 때 마음이 비워지잖아요. 그럼 몸의 빈 공간도 더 활성화되는 건 아닐까요? 이영애 의사가 무릎을 쳤다. 정말 좋은 관점이야. 실제로 명상이 면역력을 높이고 치유를 촉진한다는 연구 결과가 많아. 정말요? 그래. 명상을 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고 면역 세포들이 더 활발해져. 그런데 그 메커니즘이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어. 혹시 몸의 빈 공간과 관련이 있을까요? 충분히 가능해. 마음이 고요해지면 몸의 에너지 흐름도 원활해지는 거지. 이때 정아가 또 다른 질문을 했다. 선생님, 그럼 감정도 몸의 빈 공간과 관련이 있을까요? 어떻게? 제가 화가 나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 목이 아프거나 소화가 안 되거든요. 아, 그것도 정말 흥미로운 관점이야.
이영희 의사가 설명했다. 동양의학에서는 감정과 장기가 연결되어 있다고 봐. 화는 간에, 슬픔은 폐에, 두려움은 신장에 영향을 준다고 하지. 과학적으로도 맞나요? 어느 정도는 맞아. 스트레스를 받으면 실제로 해당 장기에 문제가 생기거든. 그럼 감정이 몸의 빈 공간을 통해 전달되는 건가요? 그럴 수도 있어. 감정도 일종의 에너지니까. 정아가 갑자기 깨달은 듯 말했다. 아, 그럼 공이 단순히 철학적 개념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 몸 안에 존재하는 물리적 현실인 거네요. 맞아. 바로 그거야. 이영애 의사가 흥미진진한 표정으로 계속했다. 더 놀라운 것은 DNA 연구 결과야. DNA요? DNA의 98%가 쓰레기 DNA라고 불려왔어. 단백질을 만들지 않으니까 쓸모없다고 생각했거든. 하지만 최근에 밝혀진 것은 그 쓸모없는 부분이 유전자 발현을 조절하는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야. 정아가 감탄했다. 장자의 무용지용과 똑같네요. 오, 학생은 정말 공부가 깊었구나. 그 말이 정확해. 쓸모없어 보이는 것이 실제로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야. 그럼 우리 몸도 공의 원리로 작동하는 거네요. 그렇다고 볼 수 있어. 보이는 부분 장기, 근육, 뼈도 중요하지만 보이지 않는 부분 빈 공간, 에너지, 정보이 더 근본적일 수 있어. 정아가 자신의 몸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기 시작했다. 선생님, 그럼 제가 지금 목이 아픈 것도 그런 관점에서 이해할 수 있을까요? 물론이지. 목은 소통의 기관이야. 혹시 최근에 말하기 어려운 상황이 있었니? 정아가 생각해보니 며칠 전에 친구들과 작은 갈등이 있었다. 하지만 공의 지혜로 잘 해결했다고 생각했는데. 며칠 전에 친구와 다툼이 있었는데 잘 해결했다고 생각했어요. 겉으로는 해결되었어도 몸은 아직 그 에너지를 보관하고 있을 수 있어. 어떻게요? 감정이 완전히 처리되지 않으면 몸의 어딘가에 저장돼. 특히 목은 말하고 싶지만 말하지 못한 감정들이 쌓이는 곳이야. 정아가 놀랐다. 그럼 몸이 마음보다 더 정직한 건가요? 그럴 수 있어. 마음은 합리화할 수 있지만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거든. 그럼 어떻게 해야 해요? 그 감정을 완전히 받아들이고 놓아주는 거야. 명상이 도움이 될 거고. 정아가 이해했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아, 그럼 진정한 치유는 몸과 마음이 함께 이루어지는 거네요. 정확해. 동양의학에서 말하는 심신일여가 바로 그 뜻이야. 대화를 나누면서 2시간이 훌쩍 지났다. 정아는 완전히 새로운 세계를 발견한 기분이었다. 선생님, 오늘 정말 많이 배웠어요. 공이 우리 몸 안에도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나도 많이 배웠어. 철학적 관점에서 의학을 보니 더 깊이 이해하게 되네. 혹시 다음에 또 뵐 수 있을까요?
물론이지. 내가 공부하는 태어사도 가보고 싶고 수보리 스님께도 인사드리고 싶어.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정아는 자신의 몸을 전혀 다르게 느꼈다. 이제 몸이 단순한 물질 덩어리가 아니라 공으로 충만한 우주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태어사에 도착해서 수보리에게 오늘의 경험을 이야기했다. 정말 흥미로운 만남이었구나. 수보리가 미소를 지었다. 스님, 정말 신기해요. 공이 마음에만 있는 게 아니라 몸에도 있다니. 그럼 몸과 마음이 둘이 아니거든. 색즉시공 공즉시색 이 바로 그 뜻이야. 그럼 제 목이 아픈 것도 마음에 아직 처리되지 않은 감정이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 정아가 그제서야 깨달았다. 며칠 전 친구와의 갈등에서 겉으로는 이해했지만 속으로는 아직 약간의 서운함이 남아있었던 것이다. 어떻게 해야 해요? 그 감정을 완전히 받아들이고 놓아주는 거야. 명상하면서 목 부분에 따뜻한 관심을 보내보렴. 정아는 그날 밤 특별한 명상을 했다. 목에 손을 얹고 그곳에 쌓인 감정들을 느껴보았다. 서운함, 억울함, 그리고 완벽하게 처리하지 못한 아쉬움. 그 감정들을 판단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다. 아, 이런 감정들이 있었구나. 괜찮아, 모두 자연스러운 거야. 신기하게도 다음날 아침 목이 훨씬 편해졌다. 우와. 정아가 수보리에게 달려갔다. 정말 효과가 있어요. 몸과 마음이 하나라는 것을 체험한 거구나. 네, 이제 공이 철학이 아니라 살아있는 현실이라는 걸 알겠어요. 그날 일기에 정아는 썼다. 오늘 이영애 선생님을 통해 몸과 공의 관계를 배웠다. 우리 몸의 70%는 물이고 그 물 분자들 사이의 빈 공간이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 에너지 전달, 정보 전달, 치유. DNA의 98%도 쓰레기라고 불렸지만 실제로는 가장 중요한 조절 역할을 한다. 무용지용의 완벽한 예다. 감정도 몸의 빈 공간을 통해 저장되고 전달된다. 마음과 몸이 둘이 아니라는 것을 실제로 체험했다. 공은 멀리 있는 철학적 개념이 아니라 바로 내 몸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실이다. 매 순간 세포들이 죽고 태어나고 에너지가 흐르고 정보가 전달되는 모든 과정이 공의 작용이다. 이제 내 몸을 우주처럼 소중히 여겨야겠다. 그리고 몸의 메시지에 더 귀 기울여야겠다. 정아는 자신의 몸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잠에 들었다. 몸속 수조 개의 세포들이 지금도 공의 지혜로 완벽한 협력을 하고 있다는 생각에 경이로움을 느꼈다.